네, 이번에는 한번 Nginx를 이용해서 동시 송출하기를 알아볼 건데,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혀를 깨물어 가지고 오른쪽으로 말할 때 약간 새요. 죄송합니다. 네, 일단 Nginx는 앱서버 플랫폼인데 뭐 이건 중요하지 않고, Nginx에서 RTF용으로 만든 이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 여기로 들어가셔서 GitHub로 들어가셔서 clone, download zip 이렇게 누릅니다. Clone download에 download zip을 누르시고, 그러면 압축 파일을 받는데, 압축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에 풀어줬어요. C 드라이브에 여러분도 맞는 위치에 풀어주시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nginx 실행 파일이고, 이게 nginx를 종료하는 버튼입니다. Nginx는 키면 켰는지 껐는지 따로 나오지가 않아서 제가 수동으로 이렇게 종료를 하셔야 되고, 얘가 config 파일입니다. 얘가 그 다음으로 중요한데, 동시 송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config 파일을 여셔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EditPlus가 있어서 EditPlus로 키는데, EditPlus가 없으면 WordPad로 이렇게 키세요. WordPad로 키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다 안 중요해요. HTTP는 http.뭐뭐.뭐뭐 많이 들어보셨죠? 웹서버고요. 이거는 웹서버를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되는데, 굳이 자기 컴퓨터로 웹서버를 사용하실 이유는 없고요. RTF 서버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는 1935, RTF 포트는 1935, 443, 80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아는데 아마 1935 아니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포트는 1935 지정으로 돼 있고, 이 어플리케이션 라이브에 RTFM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기본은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으실 거예요. 그냥 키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다가 저처럼 이렇게 push RTMP 주소를 적어주시고 어쩌고저쩌고 세미콜론 RTMP push RTMP 주소를 적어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적어 나갑니다. 나가다가 안 쓰는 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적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적는 거예요. 적다가 이 샵의 의미가 뭐냐면 이 뒤로는 주석 처리하겠다. 다시 말하면 이 뒤로는 사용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트위치 방송만 하려는 거예요. 그러면 유튜브 넌 안 사용해, 카카오 넌 안 사용해, 리스트림아이오 넌 안 사용해, 이런 식으로 트위치랑 유튜브만 하겠다. 그러면 이 주석을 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주석은 안 사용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유튜브 주소나 트위치 주소나 카카오 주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유튜브는 라이브 관제실로 들어가면 이 부분은 뭐냐면 제가 이 전 영상에 유튜브 스트리밍 하는 방법을 올렸으니까 만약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거기를 참고해 보시고, 그러면 스트리밍 키 URL 얘를 복사합니다. 얘는 다를 수가 있어요. 얘네 두 개가 다를 수가 있으니까 얘를 복사하셔서 푸시 여기다가 밑에 줄에다가 하나 추가해요. 하나 추가하시고 푸시 이런 식으로 하시고 슬래시를 넣어주시고 복사 넣어줍니다. 한 개 끝났어요. 이렇게 하면 유튜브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 트위치. 트위치는 자기 채널 가셔서 설정, 얘를 복사하시면 되는데 트위치 RTMP 주소는 제가 적어놨어요. twitch.app 여기에요. twitchtv.app 그러면 푸시 얘를 복사하시고 뒤에는 이걸 복사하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얘랑 얘랑 여기 똑같죠? 그리고 카카오로 가볼게요. 푸시 카카오는 여기에 방송하기 버튼이 있는데 카카오TV로 들어가시면 여기 방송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로 옵니다. 그러면 얘를 복사하시고 넣어주시고 스트림 키 확인을 하셔서 넣어주시고 복사하기 눌러서 넣어주시고, 그럼 얘랑 얘랑 똑같죠? 그리고 얘는 아프리카TV는 안타깝게도 Nginx로 이렇게 바로 바로 넣어주시면 안 되더라고요. 저도 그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러면 Restream.io로 할 건데 Restream.io를 가입하셔서 이 multi streaming 이쪽으로 오시고 add channel 아프리카 TV가 어디 있나요? 아프리카 TV를 하시고 저는 있죠? 있으니까 여기에 이 스트림 키를 넣는 데다가 얘를 넣으시면 돼요. 얘를 넣어주시고 save 하시고 그런 다음에 얘를 여기 오른쪽에 RTMP URL을 복사하셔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똑같으니까 생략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4개가 생기죠. 아프리카 TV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키시기 전에는 stop을 한번 해주시고 nginx를 켜주십니다. 그 다음에 자기 OBS나 XSplit에 설정을 누르시고 방송, XSplit은 조금 다르겠죠. 여기서 사용자 지정을 누르시고 localhost 여기다 적습니다. RTMP 땡땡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 live. 스트리밍 키는 아무거나 적어주세요. 안 적어주셔도 됩니다. 적용, 확인, 방송 시작. 그러면 여기 라이브가 뜨고 초록불 나가죠. 그럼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겠죠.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로딩 중. 여기 보면 방송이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현재 방송 중입니다. 뜨고 있고, 지금 유튜브는 떴죠? 그러면 시작하기 누르면 방송이 나가겠죠. 트위치는 자기 채널로 가보면 되겠죠. 트위치도 잘 떴죠. 지금 잘 뜨고 있죠. 이렇게 얘는 안되면 그냥 새로 고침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수신되고 있습니다 라고 떴잖아요. 정상적으로 수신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화면에 뜨죠. Restream.io는 뭐 이렇게 해서 여기 뜨나 보면 되죠. 잘 뜨나 봅시다. 안 뜨네요. 뜨죠? 지금 보면 잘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났죠? 끝났는데 똑같이 따라 했는데 안 된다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뭘 먼저 확인해야 되는지 보시면 nginx가 중복으로 켜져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stop을 눌러도 잘 제대로 안 찌꺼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작업관리자를 여시고 컨트롤 shift ESC 누르시고 nginx가 있는 거 이렇게 보시고 얘네 둘이를 수동으로 종료하십니다. 저는 지금 2개 떠 있죠. 근데 이게 4개 떠 있을 수도 있고 6개 떠 있을 수도 있어요. 전부 다 수동으로 종료하시고 다시 키세요. 다시 키시고 방송 시작 누르시면 아마 잘 되실 겁니다. 아니면 오타가 있는지 봐야겠죠. 여기에 오타가 있는지 봐주시고 세미콜론 있는지 봐주시고 방송 시작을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 유알못.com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만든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질문에 올려주시면 제가 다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